안녕 여러분, 캡틴 라미입니다. 기다렸던 넷플릭스 위쳐 메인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늘 이 메인 영상을 먼저 보고 그 다음 몇 가지 영상들을 여러분에게 추가로 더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함께 보면서 넷플릭스 위쳐에 대한 오해와 편견, 기대와 우려, 기타 얘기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또 위쳐를 전혀 모르는 시청자들도 과연 넷플릭스 위쳐를 기대해도 좋을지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위쳐를 모르는 분들도 고려해서 제작된 영상임을 감안하고 시청해 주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부터 볼까요?
I've heard tales of your kind, Witcher. You're a mutant, created by magic, roaming the continent,
We don't want your kind here.
hunting monsters for a price. I thought you'd have fangs or horns or something.
I had them filed down.
<laughs>
People call you a monster too. Why not kill them?
Because then I am what they say I am.
All of our choices draw our destinies closer.
Go. If he is out there, there is still hope.
I have to find Geralt of Rivia.
Don't judge me.
They say witches can't feel human emotion. What do you believe in?
Evil is evil. Lesser. Greater. Middling. It's all the same.
Princess Cirilla
is your destiny.
I can't protect her.
If you dismiss it,
Geralt!
You will unleash true calamity upon us all.
I'll take that chance.
현재 메인 예고편을 보면 이번 넷플릭스 더 위쳐 드라마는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지만 게임으로 먼저 접한 시청자들은 게롤트가 너무 젊게 나왔다고 불편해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게임 위쳐 1에서도 젊은 게롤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는 전혀 이상할 게 없고, 더욱이 그 위쳐 1보다 더 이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젊은 게롤트가 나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직 얼굴에 상처가 없는 것만 보아도 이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여기서 위쳐를 잠깐 설명하자면 위쳐는 마법과 약물 실험을 통해 인위적으로 탄생된 강화 인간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실험으로 탄생된 뮤턴트 같은 거죠. 그래서 웬만한 인간보다 몇 배나 빠르고 강력하며 독성에도 강한 저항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표식이라는 간단한 마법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위쳐는 연금술로 제작된 약물을 마시면 특정 신체 능력이나 표식이 강화됩니다. 그 대표적인 증거로 눈동자의 색이 검게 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장면에서 위쳐 팬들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연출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 위쳐는 흔히 몬스터 헌터, 즉 괴물 사냥꾼이라고도 합니다. 그 위쳐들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괴물 사냥꾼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게롤트입니다. 위쳐인 게롤트는 최대한 중립을 지키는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위험한 몬스터를 사냥할 뿐 그들의 개인사나 정치적인 사건에 절대로 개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의 양심에 따라 몬스터가 아닌 사람을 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By order of the Emperor of Nilfgaard, for the murder of the wounded, looting, cannibalism, you are hereby sentenced to death by hanging or torment.
Don't meddle. Take the reward and let's go.
Knew you witches wouldn't scorn imperial gold. Tough hunt.
Tougher than yours, that's certain. Evil is evil. Lesser, greater, middling, makes no difference.
Come fit me!
Bring her down. Do it my way. You like that, you bitch? Get the hammer. Kick her teeth in.
The degree is arbitrary, the definition's blurred. If I'm to choose between one evil and another, I'd rather not choose at all.
Just make it quick, Geralt.
What the?
Close your eyes.
Hit him!
What are you doing?
Killing monsters.
다시 봐도 위쳐 제작사 CDPR의 이 시네마틱 트레일러는 오지는 연출력을 보여주고 게롤트의 단편적인 모습을 가장 잘 보여준 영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몬스터보다 더 위험한 인간을 응징하는 이 장면은 속이 후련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위쳐 세계관에서 저렇게 약자처럼 보이는 여성을 도운 게 잘한 일인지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좋은 일을 했다고 꼭 좋은 결과를 가져오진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위쳐는 우리 인생에 있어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하게 만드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탁월한 연출과 실제 위쳐 게임에서의 아름다운 영상미는 전세계 팬들을 사로잡기 충분했습니다. 실제로는 원작 소설보다 게임을 통한 위쳐 팬들이 어마어마하게 더 많은 상황입니다. 소설 자체로도 국민 소설이라 불릴 정도로 평이 좋지만 위쳐 게임도 국민 게임이라 불리며 폴란드 자국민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폴란드 전통 문화의 판타지를 잘 녹여낸 작품 위쳐, 이렇게 국가적으로 사랑받는 게임 자체가 있다는 게 한편으로는 무척 부럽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에도 온 국민에게 사랑받는 게임 하나쯤 나오면 좋겠네요. 소설보다도 게임을 통해 위쳐를 경험한 팬들이 4천만 명 이상이고 이것은 게임을 플레이한 수일 뿐입니다. 위쳐 플레이 영상을 본 사람들까지 포함한다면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위쳐 인물에 대한 이미지가 각인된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위쳐 영상에서는 위대한 마법사 뱅거버그 예니퍼가 게롤트를 처음 만나는 장면, 어린 공주 시리가 게롤트를 찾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도 위쳐 모르는 사람들은 쟤들이 대체 누군데 캐스팅이 왜 이렇게 논란이 되는 거야 하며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왜 논란이 되는지가 바로 위쳐 게임에서의 캐릭터 이미지 때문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위쳐 드라마에 대한 기대와 우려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I remember hearing stories about witches.
흔히 PC주의라고 하여 정치적 올바름 때문에 원작 자체 등장인물이 전부 백인임에도 불구하고 유색인종이 등장하는 부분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색인종이란 단어는 위쳐 세계관을 위해 사용한 단어일 뿐 어떠한 인종차별적 의미도 담고 있지 않음을 미리 밝힙니다. 어찌됐건 넷플릭스 위쳐는 게임보다는 원작 소설을 중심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백인이 아닌 다른 인종이 출연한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봐요. 다만 이전에 언급했듯이 위쳐 게임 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주요 인물이 백인 외에 다른 인종이라면 이질감이 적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미 주요 인물 중 게롤트, 시리, 예니퍼, 트리스의 이미지가 각인되었는데 이들 중 누구라도 갑자기 흑인이나 아시아인으로 나온다면 꽤 당황스러울 수 있다고 봅니다. 더군다나 원작 소설 자체에도 전부 백인이기 때문에 당연한 부분입니다. 인종적인 부분에서 논란뿐만 아니라 이미지 캐스팅에서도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헨리 카빌이 연기한 게롤트는 충분히 원작에 충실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반문을 제기하는 건 사실 위쳐를 제대로 모르거나 위쳐 3만 플레이해본 사람들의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다행인 건 티저 영상을 통해 게롤트 역에 대해서는 대부분 만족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니퍼도 논란이 심한데 배우 안야 칼로트라는 거의 무명에 가까운 배우입니다. 이것은 시리를 연기한 프레야 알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 역시 위쳐 게임에서 묘사된 인물과는 사실상 거의 매칭이 되지 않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위쳐 팬들의 반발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이미지 캐스팅만으로만 보자면 이들 외에도 더 잘 어울리는 배우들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위쳐 팬들이 요구했던 인물들을 전부 캐스팅하기에는 제작비 면에서 큰 부담이 있었을 것이라 추측됩니다. 위쳐 세계관이 판타지에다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CG가 필수적으로 많이 쓰이고 의상과 분장은 말할 것도 없는 작품입니다. 최소한 게롤트만큼은 인지도 있는 헨리 카빌을, 나머지는 제작비에 맞춰서 캐스팅한 걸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도 메이크업과 의상을 통해 예니퍼는 어느 정도 분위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시리는 아무리 봐도 적응이 안 되네요. 게임도 게임이지만 폴란드 드라마 비에즈민에서 시리 이미지와도 너무 달라서 개인적으로 넷플릭스 시리는 저 역시 아쉬움이 큽니다.
Znalazłeś mnie! Tak jak mówili. Jestem twoim przeznaczeniem, prawda? Prawda?
그나마 희망은 시리가 성인이 되고 나서 배우를 다시 캐스팅할 수 있으니까 그때는 다른 시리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냥 계속 가려나? 일단은 드라마가 나와봐야 전체적으로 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하지만 원작 소설 중심이라고 해도 넷플릭스에서는 게임 팬들을 분명 염두에 두고 제작했을 겁니다. 오늘날 위쳐가 소설보다는 게임으로 전 세계적으로 흥행했기 때문에 드라마 제작에 결정적 영향을 끼쳤다고 봅니다. 넷플릭스가 미쳤다고 과거 소설의 인기만을 기반으로 드라마를 제작할 일은 없으니까요. 사실 위쳐는 소설이나 게임 자체가 19세 이상 완전한 성인물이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은 이 작품을 전혀 모르거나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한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인만을 대상으로 4천만 장 이상 위쳐가 판매되었다는 건 게임 불모지인 폴란드 개발사 CDPR이 소설 위쳐를 얼마나 훌륭한 게임으로 탄생시켰는지 가늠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넷플릭스 위쳐에 대한 오해나 우려가 게임 팬들로부터 많이 나오는 편이며 소설 팬들은 큰 반발 없이 중립적인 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올해 12월 20일 위쳐 드라마 방영 일자가 확정되었어요. 뭐 게임 팬이건 소설 팬이건 드라마에 대한 우려와 기대가 큰 것은 그만큼 위쳐에 대한 애정이 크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오히려 위쳐를 전혀 모르는 시청자들은 원작 소설이나 게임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큰 이질감 없이 드라마 위쳐를 시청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위쳐 팬이 아니어도 왕좌의 게임처럼 드라마를 즐기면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 현재까지 메인 예고편을 보면서 시리를 제외하고는 인물 묘사나 연출은 만족스럽습니다. 트리스가 크게 언급이 없는 걸로 봐서는 이번 위쳐 시즌1에서는 트리스의 비중이 적을 걸로 보입니다. 뭐 그게 당연한 게 게롤트의 첫사랑 예니퍼와 공주 시리가 시즌1에서 메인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핵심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드라마가 방영돼야 알겠지만 넷플릭스 위쳐를 기대하는 이유는 얼만큼 게임과 차별화를 두었는지 또 어떤 부분은 게임과 유사한지 비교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게임 위쳐 CG 트레일러를 감독했던 토마스 바진스키가 에피소드 중 하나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넷플릭스 위쳐 기존 팬들은 우려와 기대 속에서 시청하겠지만 팬이 아닌 분들은 어떤 작품인지 호기심을 갖고 편하게 시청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성공적인 드라마가 될지 세상에 나와선 안 될 드라마가 될지 12월 20일 넷플릭스에서 확인해 봅시다. 그럼 구독과 알림 부탁하며 지금까지 캡틴 라미였습니다.
Wolves asleep amidst the trees, bats all a-swaying in the breeze. But one soul lies anxious, wide awake, fearing all manner of ghouls, hags and wraiths.
Nice tune. Been a while since I heard it last.
Folk have forgotten it.
Got other things on their mind.
Things like me.
They paid me for you.
<laughs> In times past, no amount of coin would convince a witcher to take this contract.
Times have changed.
Birds all silent for the night. Cows turned in as daylight dies. But when soul lies anxious wide awake, for the witcher, brave and bold, paid in coin of gold, he'll chop and slice you, cut and dice you, eat you up whole, eat you whole.